네, 안녕하세요. 탁튜브 김탁입니다. 금주의 특급시장 시작하겠습니다. 어, compliance notice 봐주시고요. 자, 지난주 시장은 영 점 구 퍼센트 추가 상승했네요. 주간 단위로 이천팔백 선을 돌파하는, 어, 장중에 주간, 어, 장, 주간, 주중에 이천팔백 선을 돌파했는데요. 어, 주말에 금요일 날은 살짝 조정받으면서 이천칠백팔십사 포인트로 끝났습니다. 코스피는 지난 세 번의 고점 이천팔백 돌파 시도를 이번에는 성공을 했고요. 어, 이천팔백 선을 넘어섰다가 금요일 날 살짝 조정을 바-, 받았습니다. 글로벌 테크들이 같이 동반 조정 받은 게 영향을 좀 준 것 같아요. 코스닥은 계속 지지부진한 흐름입니다. 아무래도 코스닥 상위 종목들이 이차전지 종목들이 많잖아요. 여전히 이차전지 대형주들이 약간 부진한 흐름, 네, 그런 흐름들이 좀, 어, 코스닥의 좀 지지부진한 흐름들을 좀 이끈 것 같고요. <clears throat> 외국인 누적 순, 순매수인데요. 그 연초에 그 외국인들이 살짝 샀다가 마이너스 육 조까지 일월 달에 그 장이 좀 안 좋았잖아요. 한-, 한국 시장이 유독 좀 안 좋았다가 그 다음에 value-up 프로그램 되면서 외국인이 거의, 어, 삼 조 이상 순매수로 샀다가 다시 사월 달에 조금, 어, 차익 실현했다가 지금 지난주에 다시, 어, 선물을 조금씩 사고 있는 그런 흐름입니다. 그래서 지금 basis가 상당히 양호해서, 어, 프로그램 순매수가 계속, 계속 들어오는 그런 장세인 것 같아요. 지난주 주간 단위로 업종별로 한번 동향을 보겠습니다. 지난주 보험업이 간만에 그 value-up 관련 섹터 중에 보험업이 중심으로 좀 치고 올라갔다. 그동안 좀 쉬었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어, 조금 쉬어가다가 다시 보험업이 올라갔고, 그리고 이제 조선주, 중공업들, 조, 음, 중공업 섹터가 올랐는데 조선 섹터가 좀 좋았던 것 같고요. 전력기기도 주후반에 좀 힘을 냈습니다. 그래서 사 퍼센트 정도 올랐고, 전기가스 여전히 그, 어, 고래, 어, 영일, 영일 만에 가스전에 대한 기대감 때문에 관련 섹터들이 좋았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지난주 좋지 않았던 섹터는 화학주들, 그다음에 소비재, 예, 섬유유벽 소비재. 간만에 화장품이랑 소비재나 화장품이랑 음식료 같은 섹터들이 있었을 텐데 음식료 좀 조정받았고요. 그동안 좋았던 화장품과 음식료가 좀 차익 실현을 압박을 받았다라고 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난주 제가 지난번 조선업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음, 지난주에 이게 조선 관련된, 어, 수주 관련된 뉴스 플로우가 나왔어요. 그래서 씨엠에이 씨지엠이 이십 척의 컨테이너선을, 어, 신규로 주문을 할 계획이 있다. 규모는 거의 삼십오억 달러, 꽤 큰 규모다. 그래서 지난주 조-, 조선주들이 조금 더 탄력을 받은 것 같고요. 한화오션이 드디어 자율공시를 했습니다. 어, 필리조선소라는 회사를 인수하죠. 이 수상함을, 어, 엠알오도 하고, 어, 수상함도 하고, 이런 약간 방산도 일부 하고, 엠알오도 하고, 엠알 탱커도 하고, 음. 이 엠알오와 엠알 탱커는 다른 겁니다. 네. 미드레인지, 좀 조그만, 그러니까 미포랑 좀 비슷한 회사예요. 미포보다 좀 작은 회사입니다. 그 회사를 한화오션이 인수했다. 어, 라는 거고요. 어, 필리조선소를 인수했는데, 어, 지난주 금요일날 좀 한화 시스템이 좀 조정을 받았는데 이런 것 같습니다. 어, 하나, 어, 필리조선소를 인수한다는 얘기는 계속 있었어요.
네, 한화오션이 이렇게 지금, 어, 홀딩스를 하나 만들고 미국에, 그 다음에 투자법인을 또 만듭니다. 유에스에이 인터내셔널을 만들어서, 만들어서 사십 퍼센트를 필리조선소를 사십 퍼센트의 지분을 취득하고 한화 시스템이 육십 퍼센트나 취득해요. 그래서, 어, 한화 시스템이, 어, 필리조선소를 인수하는 게 시너지가 뭘까? 뭐 이런 궁금증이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오션은 확실히 시너지가 있을 것 같은데요. 그죠? 네, 요런 부분들이 좀 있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어, 팩트는 한화 시스템이 육십 퍼센트, 한화오션이 사십 퍼센트 구조로 필리조선소를 인수했다는 거고, 인수금은 한 일억 달러 정도 됩니다. 의미는 미국의 상선, 군함, 해양, 어, 신조 및 엠알오 시장을 진출했다는 거고요. 삼천억까지, 삼천억가량 현금이 남아있습니다. 그래서 추가적으로 엠앤에이 가능성이 좀 있다라는 얘기들이 좀 있습니다. 자, 조-, 지난주에 이제 조선, 어, 중공업 섹터가 좋았는데 삼 점 구 퍼센트나 올랐습니다. 네, 어, 어떤 종목들이 좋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현대중공업이 십일 퍼센트 가까이 올랐고, 현대일렉이 오랜만에 전력기기가 반등하면서 또 신고가를 갔네요. 십 퍼센트 가까이 올랐고, 한국조선해양도 구 퍼센트, 두산에너지도, 어, 지난주에 좀 반등을 했습니다. 현대미포도 육 퍼센트. 그래서 전체적으로 조선주, 그다음에 전력기기, 그다음에, 어, 원전 관련 두산에너빌리티가 좋다. 그래서 원전은 지금 현재 영국의 원전 관련된 그, 어, 협상이 진행되고 있고, 체코 원전도 좀 기다리고 있잖아요. 그래서 기대감이 좀 일부 있다라는, 어, 생각이 좀 들고요. 자, 수급을 볼까요? 주간 단위 수급을 보니까 외국인들이 삼성전자를 상당히 많이 샀습니다. 팔천억 이상 삼성전자 사면서, 어, 팔만 원, 어, 이상을 견인했지만, 음, 금요일에는 좀 테크들 조정과 함께 좀 쉬어가는 흐름이었고, 엘지전자가 간만에 많이 좀 좋았다가, 어, 쉬어, 어, 조정을 받았다가 다시 조금 단기적인 어떤 기술적 반등을 좀 했던 것 같고요. 기아랑, 어, 현대차를 좀 많이 샀네요. 기아도 사 퍼센트, 현대차도 사 퍼센트 가까이 상승하면서, 어, 이 분기 실적에 대한 기대감과 동시에, 어, 지금 현재 약간 전기차가 좀 부진하잖아요. 이때는 사실 현대기아한테 나쁜 흐름은 아니라고 봅니다. 그래서 현대기아가 충분히 준비할 수 있는 시간을 확보하고 있다라는, 어, 생각이 들고요. 어, 한국조선해양도 외국인이 많이 샀네요. 구 퍼센트 가까이 올랐고, 현대일렉은 계속 사고 있습니다. 그리고 크래프톤은, 어, 오백억이나 사면서 구 퍼센트나 올랐네요. 반면에 매도한 종목은, 어, 셀트리온, 그다음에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이, 어, 에스케이이엔에스를 합병한다는 얘기로 단기 급등했는데, 어, 외국인들은 이거는 좀 차익 실현하는 기회를 삼았던 것 같고요. 음식료 같은 오리온 같은 회사들은 일부 차익 실현, 또 네이버는 계속적으로 수급이 안 좋은 것 같고요. 그렇습니다. 기관들은 뭘 샀을까요? 기관들도 삼성전자를, 어, 많이 샀네요. 아무래도 저는, 어, 어떤 액티브한 어떤 움직임보다는, 어, 프로그램 매수에 의한 상승이 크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외국인도 그렇고 기관도 그렇고요. 그리고 현대차, 기아, 어, 자동차를 좀 쌍끌이 매수했다는 게 특이점입니다. 조만간 이제 칠월 달부터는 이제 어닝 시즌이잖아요. 제가 이제 다음 영상에는 상반기 결산하고, 어, 앞으로 뭐 칠월 달 전, 어, 뭐 전망을 할 텐데, 그때 이제 칠월부터 어닝 시즌에 들어가기 때문에 칠월부터 또 새로운 영역입니다.
기관들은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을 좀 샀네요. 네, 아무래도 뭐 좀 비어있는 뭐 비엠 펀드들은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이 상당히 비중대로 채워놓진 않, 않았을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좀 딥 언더한 포지션은 일부 좀 unwinding, 어, 일부 채워놨다는 그런 생각이 들고요. 글로비스가 특이하게 또 많이 올랐고, 디비하이텍, 디비하이텍이 이제 테슬라 수주를 받았다는 얘기를 많이 올랐고, 크래프톤이 어, 또 기관도 오백억 가까이 샀네요. 그래서 지금 보니까 쌍끌이 매수한 종목이 자동차, 그다음에 삼성전자, 삼성전자 프로그램 매수일 것 같고, 크래프톤이 좀 눈에 띕니다. 지금 화장품이랑 음식료가 좀 살짝 조정을 받았는데, 물론, 어, 삼양식품은 금요일날 살짝 반등했지만 화장품이 조금 세게 조정을 받고 있, 있습니다. 근데 화장품의 포인트가 미국이잖아요. 미국, 그죠? 계속 이제 미국의 성장인데, 이천십팔, 십구 년만 해도, 팬데믹 전만 해도 미국에서 이거는 주요 국가의 화장품 수입, 주요 화장품 수입국 중에 한국의 점유율을 얘기하는 건데요. 어, 미국이 한국의, 어, 미국에서 차지하는 한국 화장품이 십 퍼센트 내외였는데 지금 작년에 십육 퍼센트였고 지금 이십사 년 사월 달, 지금 사월 달만 해도 이십이 퍼센트까지 올라왔다. 올해 이십사 년 누계만 해도 이십 퍼센트. 그래서 여전히 미국에 관련된 모멘텀은 세다. 그래서 화장품이 좀 많이 올라서 차익 실현 받고 있지만 여전히 큰 틀은 흔들리지 않았다는 생각이 들고요. 이거는 뭐 점유율 관련 얘기. 유월 이십일 날 수출 데이터가 지난주 이제 후반에 나왔잖아요. 보시면, 어, 이거 잠깐 살펴볼까요? 미국이 사십팔 퍼센트입니다. 네, 미국의 와이오와이 그로스가, 그러니까 전년 대비거든요. 전년 대비 와이오와이 사십팔 퍼센트, 중국은 마이너스 이십육 퍼센트. 네, 완전히 그 대비되는 흐름을 보이고 있다라는 점이고요. 이거는 이제 주말에 나온 뉴스인데요. 불닭볶음면 리콜이 나왔답니다. 그래서 제가 놀래가지고 뭐지 하고 봤더니 오히려 좋아. <laughs> 네, 대반전이 일어났다. 그래서 이게 지금 뭐 덴마크인가? 덴마크인가? 스웨덴인가? 네, 여기서 삼양식품을 리콜을 했답니다. 리콜. 네, 리콜. 네, 리콜을 했는데 리콜 이유가 너무 매워서, 너무 매워서, <laughs> 너무 매워가지고, 네, 여기 보면은 뭐 so spicy 뭐, 뭐 스파이시 뭐 두 배 뭐 이렇게 나오잖아요. 근데 이제 내 기사를 좀 읽어보면은 이게 실질적으로 좀 약간 억지가 아니냐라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오히려 이거 관련해가지고 검색어가 불닭볶음면 검색어가 더 많이 올라갔다는 그런 내용이고, 음식료도 보면 지금 인도 시장이 좀 핫하잖아요. 인도 주식도 좋고, 인도의 재가 시장 규모가 십팔 년부터 십구 년까지 연평균 구 퍼센트 성장했습니다. 그러다가, 어, 최근에 지금 현, 향후의 전망은 향후에 씨에이지알이 십삼 퍼센트 성장한다는 겁니다. 장 이십삼 년부터 이십팔 년까지. 그래서 인도 재가 시장이 굉장히 커질 거다. 그래서 이십팔 년도에는 거의 삼백오십억 불 규모까지 커진다. 예, 엄청 큰, 큰 규모잖아요. 삼백오십억 불이면 거의 뭐 사십조가 넘는, 예, 그런 규모인데, 일 인당 재가 소비량을 보면 인도 시장이 향후에 엄청 커진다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일 인당 재가 소비량이 미국이 사십오 킬로그램입니다. 많이 먹긴 합니다. 한국은 십삼 킬로그램. 한국 사람들이 의외로 과자를 많이 소비 안 하네요. 건강을 많이 신경 쓰나 봅니다. 네, 영국이 삼십오 킬로그램. 네, 네, 인도가 삼 킬로그램밖에 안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최소 인도가 한 중국 정도까지 올라가지 않겠냐. 중국이 칠 점 팔 킬로그램인데 한 두 배까지는 성장할 수 있다라는 거죠. 네.
그래서 인도에 있는 음식료 회사들이 주가가 매우 좋아요. 지난 오 년간 주가 보면요. 네, 브리타니아 같은 회사가 어, 이 두 배 올랐고, 그다음에 어, 네슬레 인디아가 백이십 퍼센트, 그다음에 어, 비카지 푸드가 백사십 퍼센트, 롯데 웰푸드가 인도에 이제 매출이 좀 있잖아요. 거의 올해 한 삼천억 정도 매출할 것 같은데 이 회사는 이제 구 퍼센트, 최근에 많이 올랐지만 여전히 좀 부진했다. 최근에 참고로 보면 인도의 그 음식료 회사들의 피이알은 거의 오십 배 육박합니다. 네. 왜? 여기는 성장 산업인 겁니다. 성장 산업. 네. 네, 제가 향후에 음식료 관련은 섹터를 한번 제가 정리해서 한번 영상을 올릴 생각입니다. 그때 그 영상을 좀 참고해 주시고요. 지난주 특이, 특이점들 수출 데이터가 좀 나왔는데요. 유월 일일부터 이십일까지 <clears throat> 데이터가 나왔는데, 어, 좀 특이한 것들만 몇 개 말씀드리면, 가정용 미용기기가 굉장히 오월 달에 살짝 부진해서 좀 걱정을 했는데 유월 달에 굉장히 많이 올라갔다는 거고요. 임플란트도 지금 유월 이십일까지 데이터가 와이오와이 보시면은 지금 브이비알이라는 게 시행돼가지고 약간의 베이스 이펙트, 작년에 좀 좋았던, 어, 작년 대비 조금 과연 계속 올라갈 수 있는지 걱정을 했는데 작년 이십삼 년도 지금 보시면은, 어, 유월달 데이터를 보면 이 정도인데요. 지금 이십 일까지 데이터가 더 좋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임플란트 회사들의 주가가 좀 지난 후반에 반등했고, 침상, 어, 창상 피복제라고 상처에 발랐던 걸 요새는 여드름에도 바르고 미국에서 굉장히 핫하죠. 핫한데 관련 종목이 있는데 이렇게 유월달 수출 데이터가 좋았다는 겁니다. 네. 어, 아까 이제 제가 신고가 종목 중에 한두 개씩 말씀드린다고 했는데 이거는 매수나 매도 추천 아닙니다. 매수도 아니고 매도도 아닙니다. 네, 그런 거 아니고 참고만 해주시고요. 크래프톤 주가가 최근에 올해 와이티디로 오십 퍼센트나 올랐어요. 그래서 왜 이렇게 올랐을까? 뭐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수급적으로는 지금 외국인들이 어마어마하게 사고 있습니다. 외국인 지분이 오-, 올해만 플러스 오 퍼센트 늘렸고요. 어, 지금 많이 외국인들이 사고 있다라는 거고, 최근에 기관도 사고 있는데 단연코 이유는 실적이겠죠. 실적. 네, 실적이 크래프톤은 삼 분기 연속 어닝 서프라이즈 냈습니다. 그래서, 어, 작년 사 분기, 작년 사 분기, 이십삼 년 사 분기에 지금 영업이익이 천육백억으로 이때부터 서프라이즈 냈고요. 작년에 이십이 년 사 분기에 천삼백억 했는데 이십삼 년 사 분기에 천육백억으로 서프라이즈, 이 분기도 삼천백억, 컨센이 이천억 중반이었거든요. 네, 삼천백억. 지금 이 분기, 지금 이 분기 실적도 컨센이 천칠백억인데 최근에, 최근에 나온 레포트를 보면은 이거보다 잘 나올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들이 돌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실적이 좋구나. 근데 크래프톤 이 분기 실적이 왜, 어, 의미가 있냐면, 크래프톤은 이 분기가 비수기예요. 여러분들이 이제 크래프톤이 보통 방학 때 이제 여러 방학 때 많이 하잖아요. 게임들 학생들이. 그리고 이 분기는 중국도 무슨 수능이 있고 뭐 인도도 시험을 많이 보고 합니다. 그래서 한국도 이 분기에 중요한 모의고사 같은 거 있잖아요. 그래서 이 분기가 비수기인데도 불구하고 숫자가 좋다는 게 펍지, 그죠? 펍지, 네, 크래프톤, 이 배틀그라운드, 요게 굉장히 좀 단단한 어떤 그 매출 흐름 보이고 있다는 걸 좀 알 수 있고요. 크래프톤이 그리고 크래프톤이 가장 공격받는 게 뭡니까? 가장 공격받는 거. 크래프톤을 까는 거. 까는 건 뭡니까?
까는 거. 까는 포인트. 네. 요게 어, one game이라는 거죠. One game. 네. 단일 게임. 이거 어, 펍지, 어, 펍지, 배그. 배그 망가지면 끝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건데. 그래서 크래프톤이 사실 최근에 신작들을 낸 거에 별로 이렇게 평이 좋지 않았잖아요. 뭐 칼리스톨도 별로 안 좋았고. 네. 근데 이십사 년부터 이십육 년까지 신작을 굉장히 많이 낸다는 겁니다. 굉장히 많이 내고 지금 기대하고 있는 것들이 이제 다크앤다커. 뭐 엄청난 대작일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다크앤다커를 심혈을 기울이고 가장 최근에 나올 신작이고, 그 다음에 인조이. 네, 인조이가 올해 말 아니면 내년 초에 이제 올해 말에 올해 삼, 삼, 삼 분기에 선보이고 내년 초에 나온다라는 거고, 또 쿠키런 인도가 어, 단기적으로는 또, 어, 퍼블리싱을 하면서 좀 기대가 된다. 그래서 신작 모멘텀이 좀 일부 기다리고 있는 거. 물론 이거는 잘 되는지 확인해 봐야 되고요. 일단 숫자가 좋으니까 주가가 좋다라는 겁니다. 어, 미국 시장 잠깐 보면요. 아, 좀 길어지고 있는데, 음, 짧게 빨리 하겠습니다. 네, 지난주에는, 어, 길리어드 사이언스, 액센추어, 어, 오레일리 이런 회사들이 좋았네요. 델도 좋았고, 델은 계속 좋지만 워크데이. 어, 지난주는 살짝 미국 시장이 그동안 좋았던 빅테크들이 좀 쉬어가면서 아무래도 그동안 조금 소외됐던 종목들, 뭐 바이오든 액센추어든 소프트웨어든 이런 회사들이 좀 좋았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안 좋았던 게 이제 아무래도 좀 최근에 이제, 어, 암호화폐가 좀 조정받다 보니까 코-, 코인베이스가 안 좋았고 브로드컴이나 엔비디아 등, 어, 빅테크들이, 어, 조금 조정을 받는 그런 상황이었다. 네, 이렇게 봐주시면 되고, 오레일리 잠깐 보면요. 오레일리만, 오레일리는 잘 아시는 분도 있고 모르시는 분이 있는데요. 이 회사는 자동차 부품 회사입니다. 자동차 부품, 네, 회사. 근데 자동차 부품 회사가 주가가 이십이 년부터 이렇게 좋습니다. 이렇게 좋아요. 물론 고점 천백육십오 불 찍고 바닥 저희 천 불 깨졌다가 지금 다시 반등하고 있는데요. 자, 이 회사가 왜 좋으냐? 이 회사는 바로 요겁니다. 여러분들 그 최근에 한국도 그렇지만, 어, 한국은 제대로 통계가 나오지 않아요. 하지만 미국은 확실하게 자동차를 오래 탑니다. 네, 승용차 평균 보유기간이 매우 늘고 있습니다. 불과 이천십팔 년도에, 이천십팔 년도에 십일 년, 십일 년 정도 탔어요. 십일 년. 자, 십일 년, 십이 년이 안 됐어요. 그러니까 차를 한번 사면 최소 십일 년은 탔다. 근데 지금 최근에 보면요, 십삼 년까지 탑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신차를 잘 안 바꾸는 겁니다. 왜? 신차 가격이 많이 올랐잖아요. 근데 이 오레일리가 자동차 부품을 아무래도 자동차를 오래 타다 보면 자동차 부품 빨리 갈아야 되잖아요. 고장도 나고 수리도 하고 소모품이니까. 그러다 보니까 오레일리 매출이 불과, 어, 이때만 해도 뭐 한 백억 불 정도였는데 지금 백육십억 불까지 엄청 올랐다는 겁니다. 예, 매출이 수직 상승. 그러다 보니까 주가가 동반 상승했다. 그 미국 자동차 애프터마켓 시장이요. 보면 다이 제품, 다이. 다이가 뭐죠? Do it yourself. 내가 혼자 하는 거잖아요. 이 제품 비중이 굉장히 커요. 한국보다 훨씬 큽니다. 근데 지금 대부분 다이 매출이 이렇게 지금 오십사 퍼센트 늘고 있다. 그래서 오레일리가 다이 관련 제품들을 많이 팝니다. 그래서 이런 관련된 상품들이, 어, 잘 팔려서 오레일리 주가 좋다. 그래서 한번 참고하시라고 갖고 왔고요. 지금 중국의 유월달 그 주택 가격이 나왔는데 완전 쇼크입니다. 지금 마이너스 지금, 어, 엄청나게 지금 빠졌어요. 어, 오월달, 오월달 데이터에 마이너스 영 점 칠 퍼센트. 그래서 지금 중국 정부가 완공후 미분양을 사준다고 하지만 완공후 미분양은 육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정말 걱정되는 미분양들이 지금 완공전 미분양, 선분양한 거 건설 중국이 구십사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지금 아직도 중국의 주택 경기는 굉장히 어렵다라는 거를 단면에 알 수 있고요. 그리고 최근에 이제 지난주부터 시작됐는데 빅테크도 엔비디아도 약간 고점에서 좀 흔들리고, 어, 주가도 좀 많이 에스앤피 오백도 오천오백 가면서 여러 가지 의견들이 많습니다. 많은데 여전히 그 미국의 가계의 그 주식 비중이 all-time high라는 겁니다. 삼십오 퍼센트까지. 그래서, 어, 가계 비중이 주식을 너무 많이 지금 과매수된 거 아니냐라는 우려가 좀 일부 있고요. 이거는, 어, consumer confidence, 어, 열여덟 살부터 스물네 살, 소위 말하는 젊은 사람들한테 지금 현재 경기 상황이 어떠냐, 너가 지금 현재 소비 심리가 어떠냐라는 걸 물어봤는데 안타깝게 스웨덴은 거의 한 사십육 퍼센트가 좋다고 얘기했는데 한국은 이십삼 퍼센트, 일본보다, 일본보다 아주 살짝 높은 수준이에요. 그래서 여전히 젊은 분들은 굉장히 지금 현재 경기에 대해서 낙관하지 않고 있다. 좀 안타까운 뉴스고요. 이런 건 아까 자동차 말씀드렸잖아요. 지금 팬데믹 때 이후에 새로운 신카, 신차가 이렇게, 어, 차 가격이 많이 오른 겁니다. 그래서 향후에 우리가 인플레가 잡히려고 하면 이렇게 신차 가격이 좀 내려갈 가능성이 있지 않냐. 그래서 펀드스트릿에서 갖고 온 거고, 중고차 가격도 마찬가지죠. 중고, 중고차 가격도 이렇게 팬데믹에 이렇게 상승했다. 근데 최근에 중고차 가격은 확실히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렇다 보면 신차도 좀 빠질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자동차 회사들이, 어, 최근에 실적은 굉장히 좋은데 이런 부분이 장기적으로 좀 고민되는 부분입니다. 장기적으로, 네, 고민되는 부분입니다. 다음 주 일정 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 주에는 화요일 날 컨퍼런스 보드, 어, 시-, 소비자 신뢰지수 나올 거고, 수요일에는 주택 관련 지수, 그 다음에 목요일은 내구재, 굉장히 중요하죠. 내구재 주문, 미국의 경기에 대한. 그 다음에 미 대선 일 차 토론이 드디어 시작됩니다. 그리고 금요일 날은 정말 중요한 피씨이 물가가 나오죠. 그래서 여기서 과연 디스인플레이션이 지속될 것인가 한번 체크할, 어, 체크할, 어, 때가 온 거죠. 네. 지금 트럼프와 바이든 지지율인데요. 트럼프가 미세하게 계속 앞서고 있어요. 트럼프가 바이든 대비 앞서고 있는데 일 차 토론이 끝나고 어떻게 바뀌는지 한번 그 주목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 주 실적 발표, 실적 발표 잠깐 보면요. 다음 주에 페덱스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중요한, 굉장히 중요한 실적, 바-, 마이크론이, 어, 수요일 날, 어, 나옵니다. 수요일 장 마감하고 그 다음에 나이키 실적이 나온다. 네, 이렇게 실적을 한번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상으로, 어, 좀 길어졌는데요. 이상으로 이번 주 주간, 어, 하이라이트, 어, 핫이슈, 어, 마무리하겠습니다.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감사합니다. 즐거운 일요일 되세요. 안녕!